今天在 ACON 玩得开心，一起尖叫吧！
한번 시작된 맘을 멈추긴 어려워. 내 곁을 스쳐 지날 때 미처 몰랐던 건 소중한 기억.
My 영원할 memories. 그때의 기억 저 하늘에 두 눈에 비친 아홉 빛깔.
저 멀리서도 들을 수 있게 끝없이 외치며 달렸어.
지친 내 마음이 아플 때 영영 잊혀지기 전에
눈을 감고서 그려볼게.
따뜻해. 떠나지 마라 딱 한 번만 날 안아줘. 그 자리에 굳어 부서진 나를
돌리자 다 그때 너와 나. Oh baby, I just say it's too late, oh.
우리 처음 만난 그곳에서 다시 만나기로 해. 혹시나 길을 잃는다면 그게 날 불러줄래.
Two worlds apart colliding.
그날의 네 모습 여전할까? 혹시 넌 변한 건 아닐까? 다른 누군가를 사랑하면 나를 잊고 지내는 건 아닐까?
시간이 지나면 괜찮을까? 아니 난 아닌 것 같으니까. 너 없는 난 텅 빈 껍데기야. 내게 돌아와줘.
그때의 기억 저 하늘에 두 눈에 비친 아홉 빛깔. 저 멀리서도 느낄 수 있게
또다시 날 부르고 있어.
넌 그 안에 진심이 뭔지 생각할수록 아픈데 날 사랑해달란 말도 더 이상 할 수 없지만
떠나지 마라 딱 한 번만 날 안아줘. 그 자리에 굳어 부서진 나를
돌리자 다 그때 너와 나. Oh baby, I just say it's too late, oh.
약속할게 너의 곁에
언제 어디서라도 난
기다릴게 계절 속에.
Hold me back, hold me back. Lost in a dream and falling fast.
어떤 날은 네가 부르고 있는 것만 같아. 어떤 밤은 내가 널 부르고 있는지 몰라.
I don't feel the same. We are who we are, who we are. We are who we are, who we are.
진짜 라이브.
더 높이 올라봐라 학교 위 빨간 운동화 끈 묶고 초록 잔디 위를 달려갈 거야.
너와 내가 만나 lights me up. 서로 다른 rainbow clouds 하나로 섞일 때마다 더
흩어진 길을 걸어서 여기서 하나가 되고
끝없이 함께일 거야. 더 높이 올라봐라 학교 위 빨간 운동화 끈 묶고 초록 잔디 위를 달려갈 거야.
너와 내가 만나 lights me up. 서로 다른 rainbow clouds 하나로 섞일 때마다 더 선명해.
Sweet fantasy, yeah. Oh yeah.
Sweet fantasy.
와, 여러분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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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Hello.
大家好。
我爱你们.
Hi.
여러분 모두 너무너무 반가워요.
<laughs> 네, 그러면 저희 공식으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둘, 셋.
아이고, 안 돼. 왜?
왜?
아이고.
<laughs>
아, in-ear 문제가 있나 봐요.
여러분 잠시만요.
좀만 기다려.
그럼 저희끼리 먼저 인사를 드리고 있을까 봐요.
그럴까 봐요.
주헌이는 마음으로 함께하고 있을 거예요.
너는 알지?
네, 뭐라고요?
<laughs> 오고 있다, 오고 있다.
빨리 빨리.
와. 네, 저희 멤버가 이제 왔으니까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둘, 셋.
大家好，我们是AHOF。 네, 저희 아홉이 이렇게 AAA 10주년 콘서트에 정말 특별한 무대에 함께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. 너무너무 영광이고 행복합니다.
네, 여러분 완더开心吗? 근데 아쉽게도 저희는 한 곡만을 남아두고 있는데요. 네, 스티븐 형 다음 곡을 무슨 곡이죠?
네, 이번 곡은 저희가 최근에 활동한 곡인데요. 피노키오는 거짓말을 싫어해 라는 곡이에요.
여러분이 따라해 주셨으면 하는 파트가 있는데 여러분 같이 해주실 수 있어요? 네. 진짜로?
오.
저희 후렴에 아 하는 파트가 있는데 팬분들이 함께 따라해 주신다면 너무너무 기쁠 것 같아요. 한번 연습해 볼까요?
좋아요.
5, 6, 7, 8. 아. 오, 너무 잘하시네.
오, 너무 잘해주시네.
우와.
맞아요, 바로 그겁니다.
대박. 한 번만 더. 5, 6, 7, 8.
네.
아. 우와. 좋아요. 이대로만 해주세요. 저희 그러면 더 열심히 열심히 무대해 보겠습니다.
はい.
네, 여러분 다음 무대도 즐길 준비 되셨나요?
오. 그럼 여러분 준비됐나요?
네.
<laughs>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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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, 다시 다시. 그럼 여러분 준비됐나요?
네. 그러면 저희 시작됨으로 가봅시다.
네, 시작하기 전에 저희 마지막 인사 드리고 준비하겠습니다. 네, 둘, 셋.
따자.
<laughs> 다시 하겠습니다. 네, 둘, 셋.
谢谢
大家，我们是
아홉.
Let's go.
Let's go.
있잖아 널
웃으며 매일 인사를 건네. 어쩌면 뒷모습은 외로운 인형일지도 몰라. 머물지 못한 이 떨림에 거짓 같은 이 시간에 성장통만은 아니겠죠. Oh, oh, oh. 넘겨진 그 페이지 한 장에 적었던 마음 같은 게 꼭 닿길 바래요.
언제일지 몰라도 이뿐 아니 계속돼도 진심을 말하면 널 지킬 수 있을까? 한 번만 안아주라. 거짓말 속에서도 난 웃어야 해. 아프다 내 사랑아, 숨겨왔던 마음을 다 말할게.
나의 진심은 너니까. 어쩌면 말해 이렇게요. 거짓말을 싫어해.
코가 길어진 어린 피노키오 사실은 무서웠던 걸까?
피할 순 없는 지금 노력해 너를 위해. 키가 오져 자란 만큼 조금은 날 것 같아. 오히려 솔직한 편이 용기가 필요하잖아. 뭐든지 네 앞에서 내 모든 걸 숨김없이 보여줄게.
불안한 마음이 떨림이 거짓 같은 옷태들의 혼자가 된 건 아니겠죠. Oh, oh, oh.
지워져 버린 낙서들에 숨겨둔 진심 하나 끝내 닿길 바래요.
아, 언제일지 몰라도 흔들림이 멈춰질 때 진심을 말하면 널 지킬 수 있을까? 한 번만 안아주라. 거짓말 속에서도 난 웃어야 해.
아프다 내 사랑아, 숨겨왔던 마음을 다 말할게.
나의 진심은 너니까. 내 맘속에 아주 깊게 파란 손을
이젠 깨울래. 두렵지 않아 너의 손을 잡은 지금. 한 번만 안아주라. 노래가 끝나가도 난 웃어야 해. 사랑해 내 사랑아, 숨겨왔던 마음을 다 말할게.
결국 진심은 너니까.
어쩌면 말야 거짓말을 싫어해. 코가 길어진 어린 피노키오
현실은 무서웠던 걸까?
Let's go.